안녕하세요. 새싹 유튜버 이솔렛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예쁜 땡그리 눈이랑 함께하네요. 사실 제가 요 며칠 정신없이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정체성을 찾아간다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 좀 이것저것 해야 할 일이 많아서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란 상황이 되었습니다. 아이도 케어해야 되고 집안 살림도 챙겨야 되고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배우려면은 정보를 모으고 공부도 해야 하니까요. 멀티플레이어처럼 여러 가지 일을 능숙하게 잘하는 분들이 참 부러운데요. 저는 좀 시행착오를 많이 겪는 타입이다 보니 아무래도 좀 느리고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진행하다 보니 좀 계획성 있게 계획표를 작성하고 시간 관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. 그 이유는 머릿속에 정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. 머릿속에서 생각을 정리가 잘 되어야지 진행도 더 빠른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말까지 또 최대한 미션은 수행하면서 영상도 편집도 배워가지고 이번 주말까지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. 이렇게 이야기해야지 꼭 하게 되니까요. 오늘은 조금 주절주절 거리는 수다 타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